안녕하세요 여러분, 짱가네 중고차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큐엠 파이브 모델을 차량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이천구 년형이고요. 엘이, 사륜 엘이 모델입니다. 어, 여기 나와 있네요. 팔만 킬로짜리 차량이고요. 이천 씨씨고요. 가격 나와 있죠? 네고 가능하니까 많이 찔러봐 주세요. 네, 멋진 검정색입니다. 검정색이 때는 잘 타도 진짜 세차해놨을 때는 검정색이 가장 이쁜 것 같아요. 네, 휠도 아주 이쁘네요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네요. 뒤에 트렁크를 못 열어보겠네요. 예. 안에 한번 타볼까요? 광택 작업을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광택이랑 내부 세차 해놓으면 이렇게 비닐을 깔아주는 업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. 어, 잠시만요. 여기 사제 통풍 달아놨어요. 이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제 통풍이랑 열선 있고요. 잘 안 보이시죠? 어두우면 또 이게 화질이 또 많이 깨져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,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마트키, 카드형 스마트키. 네, 삼성의 상징이죠. 이 꽂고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 밟은 후 스타트 버튼 누름이라고 나와요. 그러면은 이 버튼을 네, 이렇게 딱 걸립니다.
이십 퍼센트냐 팔십 퍼센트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.
어, 라디오 잘 나오고요.
근데 이런 그 데이터들을 저희들이 국제사회에 공개를 하고 여기에 따르는 맞춤형으로 어, 치료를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우리 건강보험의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.
소리 트립이 앞에 있어요.
아, 그리고 빅데이터에 관련된 음, 연구 정보도 국가생명연구자원정보센터를 통해서.
네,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. 네, 소리가 안 깨져요. 이 차량, 어, 에어컨도 빠방하게 잘 나오고요. 다 누가 켜놓고 갔네요. 뮤트 다 이렇게 할게요. 이 차량이 동호회에서 거의 뭐 천만 원 가량 썼다고 하네요. 그만큼 차에 관리를 엄청 많이 하셨대요. 그래서 스피커도 안 찢어지고 아주 좋네요. 키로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 팔만 킬로, 팔만 천이백구십이 킬로고요. 전동, 전동 사이드밀러 들어가 있고요. 네, 선루프 잘 열리고요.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하셔야 돼요. 나중에 이제 분쟁이 일어날 수 있어요. 안 해준다, 해줘야 된다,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에어컨 아까 확인했듯이 잘 나오고요. 엄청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네, 소리 들리시죠? 끄고요. 네, 앞에 깜빡 깜빡 라이트도 다 잘 나오고요. 이분이 전원을 또 따로 달아 놓으셨어요. 이거 전원을 껐다 켰다, 전원을 이걸 어떻게 하지? 어, 이렇게 끄면은 전원이 꺼지고요. 이거를 또 이쪽으로 딱 이렇게 하면은 다시 전원이 켜지고요. 이런 것들을 해 놓으셨고요. 여기 밑에 보면은 삼성은 이 밑에 아무것도 안 보이죠? 지금 제가 그냥 위에 놓고 할게요. 밑에 통풍 버튼을 달아놨어요. 그래서 그걸 키면은 소리 잘 들어보세요.
어, 내비 소리랑 겹치는데 지금 슉 소리 나오잖아요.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지금 여기 통풍 시트를 달아놔서 밑에서 통풍 시트 나오는 소리예요. 네, 끄면 또 사라집니다. 네, 열선 시트 있고요. 옵션은 아주 좋습니다. 상태도 좋고, 그 다음에 뭐 동호회에서 뭐 그렇게 많이 돈 쓴 거면 뭐 불법 튜닝한 거 아니냐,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일단 나가서 보여드릴 건데, 뭐 안쪽은 뭐 궁금한 거 없으시죠? 상태 너무 좋습니다. 네, 가격도 저렴하고요. 이런데 요런, 요런 거 해놓으신 거예요. 이런 거는 뭐 저도 해봤는데 별로 얼마 안 해요, 이런 것들은. 근데 중요한 게 일단 시동을 좀 끄고, 네, 초점이, 예. 시동을 좀 끄고 본넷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디에 있느냐, 잠시만요. 이런 것들 뭐 해놨다고 하세요. 저기는 안테나도 있고요. 이런 게 뭐 엔진 오일, 오일 순환이 잘 되라고 해놓은 거래요. 뭐 이런 것들 투자를 많이 하셨어요, 차에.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고요. 네, 전체적인 외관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멀리서 찍어볼까요? 네, 가격이 아주 저렴해요. 그리고 그 오 등급 제한 걸리는 차 아니기 때문에 마음 놓고 타셔도 됩니다. 네, 기본 장착이 돼 있어요. 디피에프가, 매연 저감 장치가. 예. 그리고 엘이 모델이고요. 삼성차는 꼭 엘이 이상 사라고들 말씀하시잖아요. 네, 커튼도 달아 놓으셨고, 외관도 깨끗하고 내, 내부도 깨끗하고요. 전체적으로 이것도 상급의 모델입니다. 타이어도 상태 좋고요. 한국 타이어 달아 놓으셨어요. 차에 정말 보통 그, 금호나 뭐 이런 거 다시는데 한국 타이어가 좀 비싸잖아요. 네, 아주 좋습니다. 문의사항이나 구매하실 의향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락 주시고요. 뭐 당연히 후방이랑 후방 감지기랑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있고요. 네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짱가네 중고차였습니다.